네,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은 에이다에 대한 영상 준비해왔습니다. 에이다에 대한 인사이트 잘 얻어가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에이다에 대한 소식부터 빠르게 짚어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바로 열세 시간 전에 확인한 뉴스인데요. 기관 투자자 수요가 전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레이스케일 에이다 spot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약 팔십삼 퍼센트로 예측이 된다고 하네요. 특히 유의할 만한 신호 중 하나가 on-chain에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에이다가 일 년간 이동 없이 보유가 되고 있고요. 최근 약 이천오백구십사만 달러어치의 에이다가 off-chain으로 유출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거래소 매도 쪽보다는 지갑에 장기 보유할 목적으로 해석이 됩니다. 다만 미국 정부의 블록체인 데이터 이니셔티브에서 에이다가 제외가 되면서 전문가들의 에이다에 대한 시장가 움직임의 의견이 좀 갈리고 있는데요. 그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오늘 전반적인 차트 한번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실까요? 현재 시장가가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을 향해 올라가면서 하단선을 한번 터치를 하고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죠. 알에스아이 지수는 중립 아래로 여전히 매수세가 조금 약하며 엠에이씨디도 아직 음수 구간에 머물러 있죠. 하지만 이 아치가 조금 더 완만해지고 있고요. 조만간 이 약세 모멘텀에서 곧 전환이 될 기미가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 양봉 구간에서 한번 거래량이 좀 따라주었었죠. 저점에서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찍은 저점 천백삼십삼 원을 지지선 삼아서 다시 오를 때가 온 겁니다. 다만 외부의 동향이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조금 더 중립적으로 그리고 다각화로 다루면서 여러분들의 시야를 넓혀드리는 게 제 목표라서요. 단기 반등에 성공했을 때, 하락했을 때 그거에 대한 전략들을 좀 각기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볼린저 밴드의 이 중심선을 돌파를 하는데 실패하고 매도세가 재확산되었을 때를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은 지금 약, 어, 천백팔십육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거래량이 부족하다, 그래서 그대로 돌파를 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천백오십 원 선이 붕괴가 되면서 천백사십일 원의 하단을 테스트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못 버텨준다 그러면 천백삼십 원까지 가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때 단타를 하시겠다 하는 강심장을 가지신 분들 천백오십 원 근처에서 매수를 하고 천백칠십육 원 저항을 마주했을 때 단기적으로 수익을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망하겠다는 포지션에 한번 돌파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남았죠. 단기 반등의 상황에서 수익을 충분히 내실 수 있게 다 올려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앞으로도 이런 인사이트 계속 얻어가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타이밍을 조금 더 짚어드리기에 앞서서 저와 저와 같이 이 시장의 동향을 분석하는 트레이더분들이 항상 예의주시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이 시장의 상승과 하강 압력을 좌지우지하는 핵심인데요. 한번 세력들의 예시를 볼까요? 새 시작하자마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뉴스죠. 코인 시세 조정으로 칠십일억 원이나 가져가면서 개인들이 크게 손실을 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트럼프 밈코인, 이때 유명인의 이름만 보고 들어갔던 투자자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손실만 잔뜩, 결국 발행자만 이득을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보는 거 한두 번 있는 일은 아니었죠. 드넓고 변수 많은 코인 시장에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급격한 변동성, 날조, 별의별 찌라시가 난무하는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주요 시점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간 잘해오시다가 손실을 보신 분도 웃음을 되찾으셨고, 혹은 이제 막 시작을 하려는데 도대체 뭘 어디에서부터 투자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도 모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연락이 오신 구독자분들 중에 이십 대 후반 예비 신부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코인을 시작을 하셨다가 삼천오백만 원 정도나 손실을 입으셨어요. 결혼 자금 다 날리게 생겼다고 어떡하냐고 걱정 진짜 많이 하셨는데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저랑 같이 차근차근 매매하시면서 다시 얼굴에 웃음꽃이 핀 새 신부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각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가와 기대 수익률까지, 그리고 각종 종목 관련해서 종사 중이신 현직자분들의 비밀스러운 업계 근황과 청사진들 모두 여기 끌어와서 공유 중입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의 번호 공일공 이이공일 이삼구구로 미나 보내주시면 실제 종목에 대한 추천에서부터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모두 무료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여러분들을 불장으로 날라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이 기회에 올라타기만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 저희가 정원을 이천 명 정도로 잡고 시작을 했는데 벌써 백 명하고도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을 위해 마련된 특급 정보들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곧 마감이니 망설이실 필요 없습니다. 전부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정보를 공유하는 건 주변의 지인은 물론이고 저를 알고 영상을 봐주시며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다 잘 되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 마인드거든요. 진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욱 우리 구독자분들은 꽃길 걸으셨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료도 열심히 끌어모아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지만 여기서 다 공유드리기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텔레그램 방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질 좋고 깊은 자료들 공유드리고 싶은 제 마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너무 힘이 들었을 때 코인에 매달리고 공부하면서 다양한 투자 자료들을 얻고 인맥을 얻어가면서 도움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주셨던 응원과 도움 이렇게나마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러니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과거의 저처럼 고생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편안한 코인 경제생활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활발히 움직이는 코인 시장의 매시간 매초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고 자료를 공유해드리는 제 하루의 활기가 되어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호재, 좋은 종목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